안녕하세요. 피트니스클리닉 최원일입니다. 하체 운동의 가장 대표적인 스쿼트와 런지가 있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는 런지의 다양한 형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실게요. 네, 런지는 다리를 앞뒤로 벌려주시면 되는데요. 간격은 우리가 무릎을 구부렸을 때 앞, 뒤 무릎이 직각이 이루어지면 됩니다. 제자리 런지부터 한번 해볼게요. 체중은 이 자세에서 살짝 앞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리 뒤쪽 무릎에 주먹 하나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로 구부렸다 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앞으로 뻗었다가 되돌아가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바닥 뒤꿈치로 닿아주시고 발가락을 들어서 뒤꿈치 힘으로 밀어주시는 겁니다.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좋습니다. 이번에는 다리를 뒤로 뻗었다가 되돌아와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번에는 다리를 오른편, 왼편, 좌우로 뻗었다 오는 사이드 런지입니다.
둘, 셋. 이때 엉덩이는 뒤로 쭉 빼주시고요. 상체 세워주셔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좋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점핑 런지가 있는데요. 다리를 제자리에서 점핑 하셔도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을 교차해서도 가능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걸어가면서 할 수 있는 워킹 런지가 있는데요. 걸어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네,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가 다양한 형태의 스쿼트도 한번 배워보실게요. 이렇게 삼 세트 한 바퀴를 더 도셔도 좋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